어떤 차가 가장 저렴한가? 어떤 차가 가성비가 좋은가? 안녕하세요. 영업수수료 영 퍼센트로 장기렌트 리스 최저가를 전달드리는 렌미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문득 떠오른 게 있는데 뭐 경차 토너먼트를 한번 해볼게요. 뭐 저희가 뭐 조회수 보고 간 회사도 아니고 꿀팁 전달드리겠습니다. 당연히 견적서 맛집답게 어떤 차가 가장 저렴한가, 어떤 차가 가성비가 좋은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회사에서 영업용으로 막걸리 차가 필요하시다. 아니면 돈은 없는데 차는 있어야겠다. 마지막으로 대충 이 시국이 끝날 때까지 타다 버릴 차가 필요하시다. 이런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정주행해야만 한다. 그쵸? 오늘의 출전 선수 명단부터 한번 볼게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기아의 모닝, 기아의 레이, 쉐보레 스파크, 이렇게 해서 경차 삼 대장을 알아볼 거예요. 현대는 경차가 없죠? 아무래도 내수 시장 자체가 경차가 줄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타산이 안 맞는 거겠죠. 예전 십이 년도 안에서 한 십오 년도만 해도 경차 붐이었거든요. 요즘 뭐 자동차 메이커사에서도 경차는 신경을 잘 쓰지도 않는 것 같고 국민들의 눈도 너무 높아져서 경차를 쳐다보지도 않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잊혀지는 카드가 될 수밖에 없지 않나. 그래도 저는 경차는 굉장히 중요한 톱니바퀴의 역할을 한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은 경차에 집중 좀 해볼게요. 먼저 모닝입니다. 모닝을 깡통으로 타면 최고의 가성비일까요? 진짜로 깡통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뼈저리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사업자 영업용으로 정말 타다 버리겠다라는 마음을 먹는 분들만 선택을 하세요. 아니다, 그냥 깡통은 그냥 하지 마세요. 가장 많이 선택을 하시는 트림이 프레스티지입니다. 깡통과 백육십만 원 차이가 나요. 사십팔 개월 진행한다고 치면 월에 한 삼만 원 정도 대략 차이가 납니다. 내가 피자나라 치킨고추 세트 메뉴 하나 포기하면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건 열선과 통풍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인조가죽이지만 어쨌든 직물보다는 만배 낫다. 인정하시죠? 그리고 핸즈프리 추가되고요. 영업할 때 필수죠. 백미러는 없어도 핸즈프리는 영업하시는 분들에게 필수입니다. 이것도 인정하시죠? 거기에 뒷좌석 폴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폴딩한다고 해서 모닝 밴과 뭐 비교한다면 수납 공간은 작지만은 이 점 또한 엄청난 메리트라고 봐야 해요. 그쵸? 월 삼만 원에 이 정도 혜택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프레스티지 타세요. 견적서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고민할 점이 있습니다. 사업자용이냐 개인으로 탈 거냐. 사업자용이면은 그냥 프레스티지 그대로 타시면 되고요. 개인용이면은 최소한 스타일 정도는 넣고 이용을 하시고요. 유보는 넣을까 말까 그냥 핸드폰으로 보세요. 백사십만 원짜리 유보 출고할 돈으로요. 차라리 컨비언스 넣어서 열선 핸들을 넣으시고요. 남은 돈으로 최첨단 핸드폰 거치대 사셔서 핸드폰 내비 이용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도 저축까지 할 수가 있어요. 와우.
자, 다음으로는 레이 알아볼게요. 경차 중 가장 넓은 실내 크기를 갖고 있는 차량이죠. 혹시 레이 타보신 분 있으세요? 진짜 넓습니다. 진짜 넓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제 차보다 뒷자리가 편하더라고요. 왜냐면 전고가 상당히 높아요. 축거도 길죠. 그냥 보기에도 뭐 그래 보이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아이를 키우는데 경차 정도가 적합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무리해서 차량가 올리지 마시고요. 그냥 레이 선택하시면 되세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트림과 옵션은 시그니처의 스타일 옵션 추가입니다. 가격 볼게요. 매우 괜찮다. 그쵸? 마지막으로 쉐보레 스파크 알아볼까요? 스파크 제가 정말 원 없이 팔아봤습니다. 이거는 뭐 없어요. 엘티 등급에요. 컨비니언스 패키지, 레더 패키지, 버튼 시동, 스마트 시스템 넣고 타면 환상입니다. 실제로도 캐피탈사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특판 선발주 차량을 봐도 딱 이 옵션이에요. 가격 한번 볼게요. 잘못된 가격 아니고요. 딱 이 가격이 맞습니다. 진짜 허리다. 오늘 경차 삼 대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어요. 결론을 내드려야겠죠? 극강 가성비를 보신다. 스파크 공간이 필요하다. 그냥 레이예요. 다른 거 비교해볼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 렌미인은 경차를 팔면 마이너스가 난다.